강사.
한남대장님, 아니 한남대장님이래. 실쟁대장님 한번 보여주세요.
자, 실쟁 대장님, 자, 대양, 대양 메가스터디, 대양 스터디, 자, 대양 스터디.
자, 직접 찍고, 직접 찍고, 직접 햇빛 한, 한, 이제 한방 킵니다.
네.
얘를 빵딩이를 제 쪽에 보여줘, 제 쪽에
어우, 이것은
어,
보여줘요.
네.
어제는, 어, 선생님 죽을 것 같은데요?
맞아도 돼요. 맞아도 돼요.
어, 선생님.
맞아도 돼요. 수리만 해줘요.
아, 선생님.
자, 남자 영양제가 붙었죠. 남자 영양제한테 빵딩이 줘요. 떨어졌어요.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나 죽었어.
우와, 개 많아 여기. 와 씨.
아, 구간, 구간 불러.
음, 불렀죠?
우와 우와 우와, 배달이 왔어.
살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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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멍청하게 떨어지지도 않는데 썼죠? 분자검처럼 하면 안 됩니다.
아, 전수가 씨발.
괜찮아, 괜찮아. 잡아줘, 잡아줘.
아, 자야 이 새끼 졸라 처박네 이거.
아, 나 쿨이다.
어우, 씨. 아, 이게.
파이어부터 노립시다.
수비해요. 수비, 수비, 수비하면서
다 소대장 쪽으로 간다.
분자검 쏴주지.
이거 한 번 더. 아니다.
쏴봐. 아이고. 이거 지금 이렇게 나온다. 바로 이거 길에 깔아요.
소대장 버티기. 삼 대일 버티기.
나 가고 있다.
그냥 부활하고
일단 침몰한 우주선 죽여야 되겠다.
제일 수비돼요.
분자검 죽어라. 아,
바로 이제 배 반대로 돌려줘.
아, 근데 빨리, 서- 그 선생님 빨리 보여주세요.
걱정하지 마. 강의는 천천히.
어, 선생님.
음, 맞아도 돼, 맞아도 돼. 좀 멀었거든?
어, 선생님 확실히 일타 강사셔가지고 여유가 넘치시네.
네, 맞습니다.
침몰한 우주선 쏴봐.
미안.
우주선부터 노려, 우주선부터.
바로 길에 깔아줘요.
어, 우주는 죽겠다. 우주는 한 번 더. 나비.
자, 이제 포지션 타임.
나 이제 프리뷰 간다.
<clears throat>
어? 이거.
남자 여행자. 한 대만.
흑마운선 죽인가?
남자 여행자.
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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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. 수리, 수리, 수리 달려, 수리 달려.
하고 있어요, 하고 있어요.
수리, 수리. 램저, 램저, 램저.
야, 쟤네 한 명도 안 죽였냐?
죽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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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다. 어?
그런가 본데?
아, 천구백 달았는데 안 죽냐?
한국에 따랐으니까 씨.
아니, 얘 대고 거의 천구백십이었는데.
수리, 수리, 백. 수리 존나 눌러, 그냥. 이게 뭐 이렇게 킬이 안 나냐?
분장원 죽었다, 분장원 죽었다.
에이드.
아, 네. 분자검 시체 빵댕이 줄. 후문화 우주선? 택배 절대 못 써.
진짜 못 쏘네.
아, 네, 오늘 배 못 돌렸는데.
어차피 연막이에요.
어, 돌려줬는데요?
돌렸네.
남자 여행자 이빨 박살냄?
나이스.
어, 선생님. 근데 이번에 녹화 못 찍었어요, 선생님.
어, 이거 안 들어가네? 나 죽었다?
이걸 안 찍으면 어떡해.
불안.
실증대장이 인생 경기인데.
다시 날라온.
나이스.
도저히 죽었다. 어, 나이스.
이게 또 남자지.
와, 한 번씩 충각 쿵쿵 박힐 때마다 심장이 덜컹덜컹한다.
어. 아, 그래서 나도 빡쳤어, 생각보다.
아,
나 총각, 총각 달아야겠다.
설성 터졌구나. 아.
나 특, 특나무 좀.
콩나무?
음, 나 형, 형한테 특나무 좀.
안 받았는데?
음, 소환해서.
뭐야, 가위 안 받았어? 혹시 가위?
응.
받았어, 받았어. 되게 먹튀하려고 하는 거다.
수자, 수자, 수자 찍었어?
아, 선생님. 아, 선생님 이러면 수강신청 못해요.
아니, 나 준 거 수자 찍었냐고.
야, 근데, 야, 근데 몇 대 몇이지?
아니, 못 찍었긴 한데. 아,
일 대일 아니야, 일 대일?
아, 이거 대표 너무 위험한데? <clears throat> 일 대 일이야.
아니야, 두 판은 이긴 것 같은데?
이 대, 이 대 영인 듯?
이 대 일? 전판 진 것 같은데? 이 대 일인 것 같다.
야, 안으로 들어와, 도토리야.
이 대 일이야?
음, 이 대 일.
그런 것 같은데?
다스트 형 하루 가는 거 아니야?
세 시간.
다섯 시간.
다시 아니야? <laughs> 몰랐네.
존나 쫓겨가네.
뭐 오늘 개구멍님이 안 들어온다?
여기 못 들어와. 여기 들어오지.
밀렸던 잠을 자고 있는 듯.
아,
어제 보니까 한숨도 아예 안 들었던데.
방송 끝나서. 오, 소리 좀. 아, 걔 잘못 돌림. 뭐 맞았는데?
아, 지나간 것 같아.
사이어.
네.
나이스.
아, 대충 돌아가.
남자. 나 군자.
인자.
나?
<laughs> 서걱서걱 바로 썹니다. 서걱서걱.
오메.
어, 모전 돌아간다.
아.
나이스, 모전 돌아간다. 모전 안 망했네.
모자에서, 모자에서 사스케 써, 사스케.
<laughs> 모자에 자스케 가는?
가능하지 않아?
이
가능하지.
숫자이 모르잖아.
아, 근데 안 쓰는 거지? 돈 아까워서.
응, 안 쓰지. 모전이 누가 더 있어. 그, 근데 그 누가가 나네.
그래, 그래, 그래.
그냥
마들은 부관배도 백 개피네.
백 개피인 게 좋은 것도 있고, 백 개피, 백 개피 넣으면 일단은 현실을 줄일 수 있으니까.
빼왔네. 어우, 까비. 분자검 두 개.
어, 어, 이씨, 뭐고? 내 부관 죽었노?
아, 넘버원 다 달았다. 아, 하나네.
헤드샷.
아이,
아, 나가졌다.
<laughs> 두 명을 내보내네.
<laughs>
<laughs> 저 친구 에이스구만.
어, 도시 관리 개고수네. 진짜 개고수네.
두 명이 나가버렸네.
괴물인데 괴물.
<laughs>
한 콤보에 죽었네.
빠른 거야. 아, 나가는 것마저 용납 못하는 코끼리 대장.
절대 못 나가지. 절대 못 나가지.
태각전에 걸쳐 죽었네.
<clears throat>
사 대 일인가? 삼 대 일인가? 방금 두 판 이겼냐?
그러게.
몰라.
방금 삼 대 일인 것 같은데?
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지?
나도 잘 모르겠어. 안 세가지고.
어,
알아서 수고하셨습니다 할 거야 쟤네가.
중장 터졌다.
뭐라고요? 중장?
중장, 응. 어제 내가 하고 그거 예제를 못 먹었거든.
음, 어제
중장이야 뭐.
중장 없이 하지 뭐. 이거 도견을 깨야겠다.
야, 비정가이아상 얼마야?
사십억, 삼십오억, 사십억?
졸라 비싸네.
아, 아바가 또 인사 안 하냐고 또 지랄하네. 아,
제가 왜 그래? 코끼리 대장이 아무한테 인사하지 말라 그랬다고. <laughs> 길드원 말고 인사하지 말라 그랬다고.
야, 인사하라고 계속 할 정도면 진짜 뭐 엔피씨야?
아니, 사회에서 인사 안 받았.
모르겠다. 나도 충각 두 개 깨야겠다.
에이, 그냥
나 솔직히 아바 때문에 노동, 노동 연성한 건데. 추가 박으려고.
저희, 저희는 돌격 한번 누르죠 가가지고.
어차피 이기는데.
아, 실수. 돌격 한, 한 번씩 계속 붙을 때마다 실수로 누른 척.
인사가 나가버리네? 아니네? 누가 나갔어? 시청대장 나갔네?
이 형, 이 형도 빵 먹, 빵 먹으러 간 거 같은데?
어디 갔다 왔어?
이 새끼 결제하고 왔나 봐.
뭘. 할까?
디스코드 결제했냐?
해도 될 것 같은데, 이거. 일 년에 만 원인데?
해!
일 년에 만 원이면 싸네.
일 년에 많이면 진짜 싸네.
응. 구십구 달러가 만 원 아니야?
킹성, 킹성비네. 아, 또 내가 제독이야? 아,
구십구 달러가 어떻게 만 원이야, 씨발년아.
얼마야, 구십구 달러면?
만원
십만 원이야?
십만 원이지.
넘지.
너무 비싼데?
아, 내가 다 다시 봐야겠다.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.
와, 이게 안 죽는다고?
제발 보지마.
수리권, 수리권. 아, 너무 아프다.
한 명 죽여줬어, 형.
잘했어, 잘했어.
무지개를 갔다.
우리 가운데.
아, 이런 거 다 끝나나.
나이스. 한 판 남았나 아니면은 되는지. 갑자기 인식을 써버리네.
한 남았는가 보네.
사 대 일인가 봐.
설마 보급, 보급 안 하네, 웬일로? 우리가 보급해, 그럼.
그냥 해.
그거 하지 말자.
아니, 방금 했는데? 왜, 보고 왜 하는데?
끝내자.
<laughs>
진짜만 노려. 아.
아, 못 했는데.
바로 비행기 전지.
팔백 들어가지니?
괜찮겠다. 나 이제 붙었어. 구간이랑 나 넣을게. 애들 빠질 때까지.
맞아.
응.
아, 밀렸어.
이쪽으로 와봐. 파이어 먼저 파이어부터 노리자.
아니, 구수관리 뒤를 파, 니가 그냥.
아니, 나 때렸어.
이게
또 갈까?
음. 기다려봐.
팔밖에 없는데. 하나, 둘, 셋.
홍보가 안 들어가네?
그러게.
싸, 계속 그냥 싸.
하나, 둘, 셋. 어, 내가, 내가 늦었다. 하나, 둘, 셋. 왜 이렇게 빨라?
아이고.
그냥 쏘자, 야.
내부, 어, 내부 그냥 천천히 가.
야, 그냥, 그냥 쏘니까 콤보 들어간다, 야. 침수다, 침수.
치워.
아, 강화 콤보 진짜 똑같지.
그냥 구간 쏠 때 싸, 같이. <laughs> 개사기다, 개사기.
나이스. 와, 천오백 대 있는 거 뭐냐? 두들겨 팼냐?
그냥 개사기야.
콤보 치면서 존나 내가 존나 깠어.
지지.